네, 안녕하세요. 더테크 줄리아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오늘의 꿀팁을 가지고 왔어요. 연결 간격 띄우기라고 많이 들어보셨나요? 이쪽에 모양에 가셔서 하단에 보시면은 연결 간격 띄우기가 있어요. 사용하시면서 많이 보셨을 텐데 사용하는 방법을 몰라서 안 쓰고 계시는 사장님들 많으시죠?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격 띄우기를 누르고 그 다음에 간격량은 저는 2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간격 띄우기 방향에서 화살표 방향과 양쪽 방향이 있는데 저는 화살표 방향으로 선택을 해서 확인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윤곽선을 선택을 해주고요. 방향 선택을 하고요. 엔드일 때 내가 간격 띄우기 할 선까지만 선택을 해주고 선택이 완료됐으면은 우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문구가 나오는데요. 간격 띄우기를 계속 하겠습니까? 예 라고 눌러주면은 계속해서 선이 그려지고요. 나는 그만 그리고 싶다 하시면은 아니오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오늘의 꿀팁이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안녕.